이십일 년 칠월 교육청 십일 번 문제입니다. fx, gx 로그 함수 두 개를 알려주고, 아, 여기에 오타가 있어요. 자, 그럼 여기 함수식 저기서 제대로 적어볼게요. 음. 얘가 마이너스 로그 a의 x 빼기 이 플러스 일이고 에프엑스가 이분의 일에 로그 a의 x 마이너스 일 빼기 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힌트가 x는 십이라고 알려줬고, 그지? 어, 로그 함수는 얘는 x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했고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고 얘는 x축으로 이만큼 어떻게 어떻게 평행이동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 y좌표가 y, 여기 x축이 여기고 여기는 y는 마이너스 이라는 상수함수가 있고 여기랑 만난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a의 x좌표는 누군지 모르겠고 일단 y좌표는 마이너스 이라는 거지. 맞지? 그러면 y좌표가 마이너스 이야. 그지? y좌표가 마이너스 이야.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은 지금 여기에서 우리는 넓이식이 삼각형 넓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얼마나 가르쳐 주냐면 이십팔이라고 했어요. 일단 넓이식 한번 갖고 옵시다. 이 넓이가 이십팔이라 그랬으니까 이분의 일에다가 밑변 얼마인지 모르겠고 높이 얼마인지 모르겠고 그거 한 게 이십팔인데 밑변 이거는 지금 정확하게 안 나와 있지만 여기 십 집어넣어도 A 값이 누군지 몰라가지고 생각을 계산해보면 나올란지 모르겠지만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여기 되고 이 길이 얼마인지를 구하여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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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길이 얼마인지를 알아내자. 그럼 여기는 로그함수 얘잖아. 그지? 맞지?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이 마이너스 이가 사라진다고. 그지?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영이 돼야 되지. 영이 되려고 그러면 얘가 뭐가 돼야 돼? 소야. 소연아. 자, 얘가 지금 이 로그 값이 영이 되려고 그러면 x가 누가 돼야 돼요? 얼마가 돼야 돼요? 이가 돼야 되지. 그냥 바로 나오네. 아, 그럼 여기는 이구나. 아, 그럼 높이가 바로 나오네. 그지? 그지? 높이 얼마? 이고 십이니까 얼마? 팔이야. 그럼 밑변은, 밑변은 얼마가 돼야지 이십팔이 나오는 거야? 칠. 그렇지. 그럼 이 간격이 칠이 돼야 되지. 그럼 끝났죠. 그지? x에 십을 넣을 것이고 여기 십을 넣을 것이니까 이분의 일에 로그 a는 누군지 모르겠고 십을 넣을 거니까 구에 마이너스 이에서 빼준단 말이지. 얘를 마이너스 로그 a에 십 넣어주면 팔 플러스 이를 빼주면 그게 얼마다? 칠이 된다. 그럼 a만 모르고 이건 방정식 푼 거죠. 생략할게요. 넘, 넘어갈게요. 음.